오늘 제안 소도를 차량은 더뉴그랜드 스타렉스 9인승 차량입니다. 판매가격은 1,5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8년 2월달 추진으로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4만 1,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저렇게 검정색상입니다. 검정색상의 지금 스타렉스 9인승 차량입니다. 뒤에 후방 감지센서 들어가고 옆좌석 1 5 2열 3열 시트. 그래서 9인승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핸들에 블루투스 있고요. 주행거 14만 1000km 주행했고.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고. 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고 양쪽 열선 시트에 운전석만 톡폰 시트 있는 차량입니다. 개비션 오토 차량이고 에페스 눈미러 블랙박스 달려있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 사열 시트, 엔진룸, 타이어 휠 상태입니다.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 2018년 2월 달 최준능 1이고, 주행거리 14만 1000km입니다. 침수, 하재, 영업 이력 없고, 장기 렌트 이력 있는 차량이고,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나와 있고요. 세부 상태 보시면은 엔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온류, 냉각수 누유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양치, 정기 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 9인승입니다. 판매가 1,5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 단지 오셔서 직접 신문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눌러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폼워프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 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